지난해 십일월 문을 연 진흥원의 인터넷 의류 쇼핑몰 홈페이지입니다. 중소브랜드 다섯 곳이 입점해 있는데 반년 동안 판매 실적이 거의 없습니다. 입점 업체들은 황당함을 감추지 못합니다.
실제로 거기를 통해서 판매되는 건 없어요. 거기서 이제 매출이 크게 뭐 일어나거나 그런 건 없어가지고.
한국패션문화산업진흥원이 이 온라인 사이트 제작을 위해 따낸 국비는 이억 팔천여만 원. 하지만 홈페이지의 가장 기본 서비스인 스마트폰 접속 지원이 되지 않는 데다 일부 제품은 브랜드 화보 사진을 옮겨놓은 수준입니다. 홈페이지 전문 업체들은 아무리 많이 줘도 삼천만 원이면 제작이 가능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퀄리티를 높이다 보니까 이미지도 그냥 도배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약간 천만 원대에서 이천만 원 내외로 이렇게 아마 진행이 됐었던 것 같아요. max로 잡아도 삼천 정도였을 거예요, 아마.
삼억 원 가까이 들인 홈페이지 치고는 내용과 기능이 조잡하고 부실하다는 게 대체적인 평가입니다. 진흥원으로부터 이 용역을 받은 A업체는 홍보, 마케팅 등을 모두 포함한 비용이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육백육십만 원을 들인 에스엔에스 마케팅은 고작 무료 블로그 한 개에 홍보성 게시물을 올린 게 전부입니다. 거품처럼 부풀린 쇼핑몰 제작 예산과 실체가 확인되지 않는 마케팅 비용까지. 경찰은 진흥원이 예산을 과다 계산한 뒤 업체와 짜고 보조금을 빼돌린 것으로 보고 관련자들의 계좌를 압수수색해 사용처 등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TBC 박정희입니다.